내 집 마련이 꿈이시죠? 겉으로는 정의라는 가면을 쓰고 유주택자들을 욕하곤 했지만 사실은 나도 남들처럼 한 번쯤 집값 올라서 부자 돼보고 싶으시잖아요. 이제 솔직해지시고 그 가면을 좀 벗어 던지세요. 여러분은 인생에 내 집 마련할 기회가 몇 번이나 온다고 생각하세요? 여러 기회들이 왔다 갔다 하지만 진짜 최고의 기회는 10년에 한 번이 올까 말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일단 전세가 반등이 심상치 않습니다. 원래 전세가 오르는 건 기본값입니다. 전세가 하락장이라는 거 그 자체가 극히 예외적이라는 걸 인정하셔야 해요. 떨어지기가 힘든 전세 가격이 크게 떨어졌고 한번 떨어지고 나서 이제는 확실히 반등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이 한번 방향 튼 게 쉽게 그렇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앞으로 전세 가격은 장기 상승 추세를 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세상 모든 물건값 다 올랐는데 임대료가 오르는 건 당연한 거죠. 임대료가 오르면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이번 폭락장에 빠져도 너무 빠졌습니다. 아파트가 30% 빠지는 건 국가 부도 직전의 초유의 사태입니다. 아니 이럴 때 안 사면 대체 언제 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타임머신 주면 IMF 때 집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핵심지는 반등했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IMF 때만큼 떨어져 있는 곳이 전국에 널렸습니다. 셋째, 한국 수출 대기업들이 바닥 찍고 장기 호황하는 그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초유의 고금리 하에 지독한 불황을 겪던 수출 대기업들이 달러를 벌어들이고 있다고요. 달러가 들어오면 원화 유동성은 당연히 늘어납니다. 지금 뭐 M2 수치 이런 거 보면 반등해서 폭발적으로 올라간 지 몇 달 됐어요. 역대급 불황을 터널을 지났으니까 앞으로 수출 성장세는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눈부시게 회복돼 갈 겁니다. 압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떻게든 안 될 이유부터 찾고 있으시겠죠? 왜냐하면 원래 성장과 도전은 귀찮은 거거든요. 또 안 될 이유 여러 가지 제가 반박해 보겠습니다. 강남 같은 핵심지는 이미 올라버렸다고요? 아니 무주택자들이 첫 집으로 강남 3구, 마용성 이런 거 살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오히려 그 반등을 다 보고 그러고 나서 들어갈 수 있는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양극화 시대일 거라 강남 말고는 사면 절대 안 된다고요? 아니 그 이야기는 지난 수십 년간 반등장마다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항상 그 이야기 나왔는데 항상 시간차만 있었지 결국은 다 올랐습니다. 아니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일에 베팅하실래요? 아니면 역사가 또 반복된다에 베팅하실래요? 전재산 걸고 베팅하는데 한 번도 없었던 일에 베팅하면 그건 미친 겁니다.
정부에 속으면 안 된다고요? 정신 좀 차리세요. 정부에 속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놈이 여러분을 속여서 신바람나게 유튜브로 돈 빨아먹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인구가 감소한다고요? 아, 이건 뭐 대답할 가치도 없고요. 한 20년 후에 얘기하세요. PIR을 보면 아직도 말이 안 되는 가격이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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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 수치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갖고 싶어하는 아파트들만 대상으로 한 겁니다. 다른 나라 대비 높게 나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뭐 금리가 아직 시원하게 안 떨어졌다고요? 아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그 생각을 다른 사람들은 못하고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런 거 싹 다 보고 들어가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똑똑한 강남 지역은 그 미래를 선반영해서 이미 먼저 달려나간 겁니다. 이거 허투루 흘려듣지 마세요. 지금 집 안 사면 끝장납니다. 수도권만이 아니라 광역시급 이상 도시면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못 믿겠으면 당장 주말에 부동산 알아보러 나가보세요. 매수자 우위인 시장이 매주 매주 눈에 띄게 자꾸 사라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에 반등이 크게 나오면 이젠 투기꾼 탓하지 마세요. 왜냐고요? 지난 2, 3년 하락장에 투기꾼들은 모두 망해서 자빠졌거든요. 아니, 투기꾼이 없는데 투기꾼 탓을 하면 안 되죠. 이제는 오로지 여러분들이 잘못 베팅해서 망하는 겁니다. 방구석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다 틀리고 있는 폭락 유튜브 보면서 어떻게든 안 되는 이유만 찾고 있다가 또 10년 기다려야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동물이라고 하죠. 그 폭등장, 그 생지옥을 또 경험하고 싶진 않으시잖아요. 지금 당장 부동산에 전화부터 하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현명한 분이길 기원합니다. 이번 상승열차 절대 놓치지 말고 꼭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